다행히도 있네. 세 개가 있네. 세 개가. 하나는 두고 이 두 개 빼왔어. 또 이따 철물점 가서 한 타스 사놔야지. 올해 여기서 고구마 먹을 수 있을까? 천냥꾼에 가서 이거 3,000원 주고 샀나? 5,000원 주고 샀나? 이거 꼭 사야 될 것 같아. 분실을 자주 하니까 그냥 이 싼 걸로 사서 여기저기 던져 놓는 게 현명할 것 같아. 렛지렌치 식으로 해서 해놔봤자 계속 12mm, 13mm가 도망가. 10mm하고. 아이고, 벌 많이 컸다. 잉? 내가 꿀벌은 못 키워도 일반 말벌은 많이 키운다. 가끔씩 생각을 안 해가지고 여기다 세차를 할 때가 많은데 쟤네들이 놀라지. 요 위에다가 내가 물 뿌리거든. 쟤네들이 인내심으로 참더라고. 전멸될 거를 아는 거지. 모기향을 살짝 펴가지고 쫓이냐 물살을 시키냐 고민이야, 고민. 저런 상태로 이렇게 동그랗게 쟤네들보다 더 큰 말벌 있잖아. 그거 있으면 나한테 얘기를 해주면 내가 옷을 다 갖고 있거든. 참. 자, 작업하자. 쟤네들도 열심히 하는데 나도 열심히.